안녕하세요. 주식유치원 야너주의 김파공입니다. 오늘 공모주 투자 실전반 영상에선 중복 청약이 가능한 마지막 대형 IPO인 SKIE테크놀로지에 청약하기 전에 꼭 알고 가야 하는 관전 포인트 3가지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올해 6월부터는 중복 청약이 금지될 것으로 예상되면서 많은 공모주 투자자들이 SKIE테크놀로지를 마지막 기회라고 삼고 있는데요. 당연히 청약은 해야겠지만 청약하기 전에 이것만큼은 꼭 알고 가야 하는 3가지 꼽아보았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3가지 꼽기 전에 간략하게 공모가 얼마로 확정됐고 청약은 언제부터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4월 26일 월요일 공시된 증권발행 실적 보고서를 통해서 기관의 수요예측 경쟁률이 무려 1880대 1, 공모가는 10만 5천원으로 확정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경쟁률도 경쟁률이지만 의무 보유 확약 신청 비율 역시 60%로 매우 높았죠. 기관 경쟁률 1880대 1은 2020년 이후 대형 IPO 중에 최대의 기관 경쟁률입니다. 올해 SK바이오사이언스의 기관 경쟁률이 1270대 1, 작년 대형 IPO였던 SK바이오팜, 카카오게임즈, 빅히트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SKIE테크놀로지의 일반 투자자 청약일은 4월 28일에서 29일, 이번 주 수요일에서 목요일이죠. 주관하는 증권사는 미래에셋, 한국투자, SK, 삼성, NH 5개 증권사니까 야너주 구독자분들 꼼꼼히 챙기셔서 청약하셔야겠죠. 그럼 지금부터 이것만은 알아야 한다. 첫 번째, SKIE테크놀로지 얼마에 상장되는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공모가는 10만 5천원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10만 5천원의 시가총액이 바로 7.5조 원입니다. SKIE테크놀로지의 2020년 기준 EBITDA가 1960억이라서 이 시가총액 7.5조 원이란 수준은 EV over EBITDA 37배에 해당하는 기업 가치입니다. 여기서 잠깐 SKIE테크놀로지에는 EV over EBITDA라는 방식이 공모가 산정에 적용되었는데요. 여기서 EV는 Enterprise Value로 기업 가치, 그 중에서도 타인 자본을 제외한 주주가 가질 수 있는 기업 가치를 의미해서 시가총액에서 순차입금을 빼는 방식으로 계산합니다. 두 번째로 EBITDA는 Earnings Before Interest, Taxes, Depreciation and Amortization의 약자로 줄여서 상각전 영업이익이라고 하며 영업이익에서 이자 비용과 세금, 유무형 감가상각비를 제외한 금액을 의미합니다. 설비 투자가 많은 기업일수록 유무형 감가상각비가 큰데요. 이러한 설비 투자가 많은 기업들의 실제 현금 창출 능력이 얼마가 되는지를 평가하는데 자주 사용됩니다. 이를 SKIE테크놀로지 공모가에 어떻게 산정되었는지 자세히 공모가 산정을 살펴보면 먼저 2020년 SKIE테크놀로지의 영업이익은 1250억인데요. 여기에 유무형 자산 상각비인 700억을 더한 EBITDA가 1960억이었고 비교 기업의 EV EBITDA를 48배를 계산해서 먼저 기업가치 9조 4,500억을 계산한 다음에 이 중에서 순차입금인 채권자목 1,480억을 제외한 나머지 9조 3천억이 EV, 즉 Enterprise Value라고 계산했습니다. 이것만 알자. 두 번째, 자, SKI 테크놀로지는 공모가 10만 5천원, 시가총액 7.5조 원이라고 밝혔는데요. 그렇다면 SKI 테크놀로지의 경쟁사 회사들은 현재 어떤 시가총액을 가지고 있을까요? SKI 테크놀로지는 글로벌 습식 분리막을 주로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이 습식 분리막이라는 건 2차전지에 들어가는 핵심 소재인데요. SKI 테크놀로지가 투자 설명서에서 밝힌 2020년 글로벌 습식 분리막 생산 능력을 살펴보면 첫 번째, 유난에너지라고 적힌 중국의 은첩 고분이 생산 능력 기준으로는 1등, SKI 테크놀로지가 생산 능력 기준으로는 2등, 중국의 시노마가 3등, 아사히 카세이가 4등, 일본의 도레이가 5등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분리막 제조사 중에서 글로벌 주요 완성차 업체에 납품되는 top tier 배터리 부품사인 SK이노베이션, SDI, LG에너지솔루션, 파나소닉 등에 납품하는 top tier 기준 점유율은 SKI 테크놀로지가 전세계 1등이라고 밝혔습니다. 여기에서 주요 경쟁사는 일본의 아사히 카세이와 도레이, 그리고 중국의 은척고분인데요. SKI 테크놀로지의 주요 경쟁사는 은척고분과 아사히 카세이, 그리고 도레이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먼저 은척고분은 오늘 기준으로 129위안이었는데요. 이는 우리나라 원화로 시가총액 19.4조 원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일본의 아사히 카세이는 1200엔을 기록했는데요. 이는 한화로 환산했을 때 시가총액 17.3조 원에 해당합니다. 2021년 4월 1일 신영증권 이지연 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분리막을 생산하는 은척고분 성원소재 아사히 카세이의 valuation table을 살펴보면 4월 1일 기준으로 은척고분은 EV over EBITDA가 2021년 기준으로 33배, 성원소재는 30배, 아사히카세이는 8배에 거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4월 1일이 아니라 4월 26일 오늘을 기준으로 계산해보면 은척고분은 EV over EBITDA가 36배, 아사히카세이는 6배, SKI 테크놀로지는 24배입니다. 이는 2021년에 EBITDA를 기준으로 현재 시가총액을 나눈 수치입니다. 이 수치를 보면 은척고분과 SKI 테크놀로지의 EV over EBITDA 대비해서 아사히카세이의 EV over EBITDA가 지나치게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사히카세이는 분리막 사업만 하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2021년 3월 9일에 나온 신영증권 이전연구원 보고서에 따르면 아사히카세이는 19년 매출액 비중으로 소재 사업의 55%, 부동산의 30%, 헬스케어의 15%의 매출을 이루고 있는 회사이며 이 소재 사업 내에서 분리막 사업은 스페셜티 솔루션 사업부에 해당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아사히카세이는 15년에는 분리막 1위 업체였지만 이후에 capa 증설에 타사 대비해서 소극적으로 나누면서 현재는 중국과 한국 업체에게 점유율 일부를 상실한 상태입니다. 반면 SKI테크놀로지는 경쟁사 대비해서 공격적인 공장 증설을 계획하고 있는데요. 2023년 기준으로 SKI테크놀로지의 capa는 20.8억 제곱미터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2023년 기준으로 도레이 아사히카세이 대비해서 훨씬 더 높은 수치입니다. 이것만은 알자 세 번째, 그렇다면 이러한 분석을 바탕으로 SKI테크놀로지의 목표가는 얼마일까요? 자, 목표가 말씀드리기 전에 주의사항 말씀드리면 야너주 영상은 청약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청약 권유 영상이 아니라는 점, 또한 영상에서 언급하는 목표가란 여러가지 추정과 가정이 들어간 수치이므로 하나의 참고사항으로만 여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목표가를 산정하기 위해서 추정해야 하는 항목은 두 가지인데요. 바로 미래의 EBITDA와 몇 배의 EV over EBITDA 배수를 적용할지입니다. 먼저 미래 EBITDA의 경우에는 저는 2021년 4월 22일에 발간된 KTB투자증권의 박상범, 박일선 연구원 보고서를 참조했습니다. 해당 보고서의 SKI테크놀로지 실적 추이 및 전망을 살펴보면 2021년에는 EBITDA 3,100억, 2022년에는 4,600억, 2023년에는 6,600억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과연 목표 시총의 몇 배를 적용해야 할지는 2021년 4월 1일에 나온 이지연 연구원의 보고서를 근거로 삼았는데요. 이지연 연구원이 SK이노베이션을 valuation 할 때 EV EBITDA의 24배를 적용했는데 그 근거로 바로 은첩고분과 성원소재, 아사히카세이의 평균 수치인 24배를 적용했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이 두 수치를 근거로 2023년 EBITDA의 6,600억에 24배를 곱한 목표 시가총액 15조 8천억이 바로 제가 생각하는 SKI테크놀로지의 목표 시총인데요. 이는 주가로 환산할 경우에는 약 22만원에 해당합니다. 공모가가 10만 5천원이기 때문에 만약 상장일날 따상에 직행한다면 27만 3천원이 되는데요. 이 27만 3천원은 2023년 EBITDA 기준으로는 약 29배에 해당하는 valuation입니다. 저는 이렇게 두 가지 EBITDA와 EV EBITDA 수치를 가정해서 목표가를 산출했지만 당연히 투자는 의문에서 시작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먼저 현재 애널리스트가 밝힌 추정치가 많지 않아서 저는 KTB증권 한 애널리스트분의 추정치만을 기반으로 했는데요. 컨센서스가 아니라 한 사람의 추정치인 만큼 틀릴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의문을 가져볼 수 있고, 왜 목표가를 정할 때 2021년, 2022년 수치가 아닌 2023년의 수치를 적용했는지, 또한 EV over EBITDA 배수를 24배를 적용했는데 중국 기업의 배수는 높고 일본 기업의 배수는 낮았는데 과연 평균치인 24배를 적용하는 게 합리적일지, 이 외에도 수많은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자기만의 기준을 가지고 목표가를 산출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목표가를 22만원으로 잡았는데 만약 상장일날 따상에 직행해서 27만 3천원에 간다면 어떻게 매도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상장일날 따상에 직행하면 27만 3천원이 돼서 목표가를 뛰어넘는데요. 이럴 때는 상장일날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저는 바로 유통 가능 물량과 비율을 잘 따져보고 동시호가의 매수 전략을 유심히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대형 IPO였던 SK바이오사이언스, 빅히트, 카카오게임즈, SK바이오팜의 유통 가능 물량 비율을 살펴보면 SK바이오사이언스가 12%, SK바이오팜이 11%, 카카오게임즈와 빅히트가 약 20%대를 기록했는데요. 현재 기관의 확약 배정 물량이 반영되지 않은 SKIE테크놀로지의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이 24%이기 때문에 과연 이 수치가 얼마나 내려가는지를 먼저 따져봐야 합니다. 실제로 SK바이오사이언스의 경우에는 기관의 확약 물량이 크게 늘어나면서 유통 가능 물량이 12%까지 줄어들었고 결국 상장일날 따상에 성공했죠. 유통 가능 비율이 낮았던 SK바이오팜은 무려 따상상에 진입했지만 유통 가능 비율이 꽤나 높았던 빅히트 그리고 카카오게임즈의 경우에는 빅히트는 상장일날 최고가, 카카오게임즈는 따상에서 주가가 머물렀습니다. 따라서 기관의 의무 보유 확약에 따라 달라질 이 유통 가능 비율을 공모주에 청약하시는 분들이라면 유심히 follow-up 해야겠습니다. 공모주 투자자들에게 있어서 올 4월은 매우 심심한 달이었는데요. SKI 테크놀로지를 시작으로 5월에는 4월보다 많은 공모주 일정이 있으니 제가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공모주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 업데이트 할 테니 야너주 채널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릴게요. 참, 마지막으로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광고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바로 제 아내가 책을 썼습니다. 책 내용은 저희 부부가 잘 다니던 회사를 퇴사하고 나서 500일간 세계 여행한 이야기와 이후에 직장으로 돌아가지 않고 다양한 일을 하며 살아가는 이야기를 담았는데요. 현재 교보문고와 예스24, 반디앤루니스, 알라딘, 인터파크 도서 등 인터넷 서점에서 예약 구매가 가능하니까요. 퇴사 전보다 불안하지 않습니다. 검색하셔서 구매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며 저 야너주 김파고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